안녕하세요. 별밤 이야기 서재입니다. 오늘 하루도 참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밤은 조선의 깊은 산골 마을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힘으로는 이길 수 없는 존재 앞에서 한 젊은 나무꾼이 선택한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편안히 눈을 감으시고 이야기 속으로 들어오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산속 깊은 곳에 한 마을이 있었습니다. 해가 뜨기 전 산길은 어둠으로 가득했고 나무들 사이로 스며드는 바람 소리만이 유일한 벗이었습니다. 달수는 스무 살을 갓 넘긴 젊은 나무꾼이었습니다. 체구는 작았고 힘도 약했지만 그의 손에 쥔 도끼만큼은 언제나 날카로웠습니다. 아버지에게 물려받은 도끼였습니다. 아버지는 떠나시기 전 달수의 손을 꼭 쥐고 말씀하셨습니다.
달수야, 몸이 약해서 힘이 없어도 괜찮단다. 하지만 약속만큼은 꼭 지켜라. 약속은 사람이 사람답게 사는 마지막 줄이니라.
달수는 그 말을 가슴에 품고 살았습니다. 그날도 달수는 새벽부터 산에 올랐습니다. 나무를 베어 장에 내다 팔아야 매화 어멈께 밥값이라도 드릴 수 있었으니까요. 매화 어멈은 마을에서 약초를 캐며 사는 여인이었습니다. 달수가 굶지 않도록 밥을 챙겨주는 유일한 어른이었습니다.
오늘은 큰 나무를 베어야겠다.
달수는 중얼거리며 산 깊숙이 들어갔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캬, 히, 히.
웃음소리가 들렸습니다. 사람의 웃음이 아니었습니다. 웃음소리가 매우 기괴했습니다. 달수의 손이 떨렸습니다. 도끼를 떨어뜨릴 뻔했습니다.
누, 누구십니까?
대답은 없었습니다. 다만 나무 뒤에서 거대한 그림자가 스멀스멀 기어 나왔습니다. 키는 사람의 두 배는 되어 보였고 귀는 소쿠리만큼 컸습니다. 온몸이 푸르스름한 빛을 띠었고 두 눈은 호박등처럼 노랗게 빛났습니다. 도깨비였습니다.
어이, 나무꾼.
도깨비가 입을 열었습니다. 목소리는 동굴 속에서 울리는 것처럼 웅장했습니다.
너 오늘 나랑 놀아야겠다.
달수의 심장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달수는 도망치려 했습니다. 하지만 다리가 굳어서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도깨비는 달수 앞에 털썩 주저앉았습니다. 땅이 쿵 울렸습니다.
나는 청각이라고 한다.
귀가 커서 사람들 속말도 다 들리지.
청각 도깨비는 자신의 커다란 귀를 손으로 탁탁 두드렸습니다.
너 아까 혼잣말했지? 오늘은 큰 나무를 베어야겠다고. 캬하, 들렸어. 다 들렸다고.
달수는 입을 다물었습니다. 도깨비가 사람 말을 듣는다는 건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가까이서 마주할 줄은 몰랐습니다.
겁먹었구나. 괜찮아. 나 안 잡아먹어. 그냥 놀고 싶을 뿐이야.
청각 도깨비의 목소리에는 묘한 외로움이 배어 있었습니다.
저, 저는 나무를 베러 왔을 뿐입니다.
달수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나무? 나무는 나중에 베도 돼. 지금은 나랑 놀자. 씨름이나 한판 할까?
씨름이요?
그래. 내가 이기면 너 나랑 하루 종일 놀아줘야 해. 내가 이기면 뭐 원하는 거 하나 들어줄게.
달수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저는 힘이 없습니다. 씨름으로는 이길 수 없습니다.
그럼 돌 던지기는?
그것도 못합니다.
나무 부러뜨리기?
더더욱 못합니다.
청각 도깨비가 고개를 갸웃거렸습니다.
그럼 너 뭐 할 줄 아는 게 있어?
달수는 잠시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말했습니다.
저는 약속은 지킬 수 있습니다.
청각 도깨비의 눈이 반짝였습니다.
약속이 뭐냐? 먹는 거냐?
아닙니다. 약속은 말로 한 것을 지키는 겁니다.
말로 한 것을 지킨다고?
도깨비는 턱을 쓰다듬었습니다. 마치 처음 듣는 말인 것처럼 신기해했습니다.
그럼 이렇게 해보자. 나랑 하루만 놀아줘. 아침부터 저녁까지. 그럼 내가 원하는 걸 하나 들어줄게. 이건 내 약속이야.
달수는 망설였습니다. 하지만 도깨비의 눈빛에는 간절함이 보였습니다. 무서운 존재가 아니라 외로운 존재처럼 느껴졌습니다.
알겠습니다. 하루만 놀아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저도 조건이 있습니다.
조건.
당신도 약속을 지켜야 합니다. 제가 원하는 것을 꼭 들어주셔야 합니다.
청각 도깨비가 크게 웃었습니다.
캬하, 좋아. 약속한다. 나는 거짓말 안 해.
도깨비는 거짓말 못하거든.
그렇게 달수와 도깨비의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도깨비는 신이 났습니다.
자, 그럼 술래잡기부터 하자.
달수는 산속을 뛰어다녔습니다. 도깨비는 빠르진 않았지만 몸집이 커서 나무 사이를 지나가기 힘들어했습니다. 달수는 재빠르게 숨었다가 나타나기를 반복했습니다.
야, 나무꾼. 어디 갔어?
여기 있습니다.
거기 있구나. 잡았다.
도깨비는 즐거워 보였습니다. 그 다음은 돌쌓기를 했습니다. 도깨비는 힘이 세서 큰 돌도 가볍게 들었지만 손이 커서 작은 돌을 쌓는 건 서툴렀습니다. 달수는 작은 돌을 정교하게 쌓아 올렸습니다.
오, 내 솜씨가 더 낫네.
청각 도깨비는 박수를 쳤습니다. 점심때가 되자 도깨비는 주머니에서 도토리를 꺼냈습니다.
이거 먹어. 맛있어.
달수는 도토리를 받아 먹었습니다. 쓴맛이 났지만 도깨비의 호의를 거절할 수 없었습니다.
맛있습니다.
그치? 나 이거 아껴뒀거든.
해가 기울 무렵 도깨비는 갑자기 진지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이봐, 나무꾼.
예.
너 진짜 약속 지킬 수 있어?
그렇습니다.
그럼 나랑 진짜 약속 하나 해줄래?
달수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무슨 약속인데요?
청각 도깨비는 잠시 망설이다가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매달 보름날 나랑 놀아줄래?
달수는 도깨비의 눈을 보았습니다. 그 눈에는 외로움이 가득했습니다. 무서운 도깨비가 아니라 그저 친구가 필요한 존재였습니다.
좋습니다. 약속하겠습니다.
진짜?
진짜입니다. 저는 약속을 어기지 않습니다.
청각 도깨비의 얼굴이 환해졌습니다.
고맙다, 나무꾼. 그럼 나도 약속 지킬게. 내가 원하는 거 말해봐.
달수는 잠시 생각했습니다.
저는 마을 사람들이 평안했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다야?
네, 그것만으로 충분합니다.
도깨비는 고개를 갸웃거렸습니다.
너 참 이상한 놈이구나. 보통은 금이나 은을 달라고 하는데.
저는 그런 것보다 마을이 평안한 게 더 좋습니다.
청각 도깨비는 웃었습니다.
알았어.
그럼 내가 마을을 지켜줄게. 나쁜 짐승들 쫓아내고 산길 안전하게 만들어줄게.
고맙습니다.
그렇게 해가 저물었습니다. 달수는 나무 한 짐도 베지 못한 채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하지만 마음은 이상하게 가벼웠습니다. 그날 밤 달수는 매화 어멈의 집에 들렀습니다.
어멈, 오늘은 나무를 못 베어왔습니다. 죄송합니다.
매화 어멈은 부엌에서 밥을 푸고 있었습니다.
괜찮다. 달수야. 어서 들어와 밥이나 먹거라.
달수는 밥상 앞에 앉았습니다. 매화 어멈이 물었습니다.
오늘 산에서 무슨 일 있었느냐?
예, 도깨비를 만났습니다.
매화 어멈의 손이 멈췄습니다.
도깨비를 만났다고?
네, 그 도깨비는 자기를 청각 도깨비라고 했습니다. 같이 놀아달라고 해서 하루 종일 놀아줬습니다.
매화 어멈은 한숨을 쉬었습니다.
달수야, 도깨비는 장난이 심하단다. 조심해야 한다.
하지만 외로워 보였습니다. 그래서 약속했습니다. 매달 보름날 놀아주겠다고요?
매화 어멈은 달수의 얼굴을 물끄러미 바라보았습니다.
도깨비는 속일 수 있어도 마음은 속이면 안 된다. 내가 한 약속 꼭 지키거라.
네, 알겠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다음 날 마을에는 이상한 소문이 돌았습니다.
김 서방이 빌린 돈을 안 갚는다고 하던데.
이 서방은 약속한 날짜에 나무를 안 갖다 준대.
박씨네 혼례가 깨졌다는데 정말이야?
달수는 우물가에서 이 소리를 들었습니다. 마을 아낙네들이 모여 수군대고 있었습니다.
이상하지 않아? 갑자기 사람들이 약속을 안 지키는 것 같아.
맞아. 우리 남편도 그래. 어제 장에 나간다고 해놓고 안 갔어.
달수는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혹시 도깨비가 그런 걸까?
서둘러 산으로 올라갔습니다. 청각 도깨비는 나무 위에 앉아 있었습니다.
도깨비님,
오, 나무꾼. 벌써 보름이야? 아직 안 됐는데.
마을에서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약속을 안 지킵니다.
청각 도깨비가 희죽 웃었습니다.
아, 그거? 내가 좀 가져왔어.
가져왔다니요?
약속 말이야. 사람들 약속을 내가 좀 가져왔지.
캬하.
달수는 깜짝 놀랐습니다.
왜 그런 짓을 하셨습니까?
재밌잖아. 사람들이 약속 안 지키면 어떻게 되나 보고 싶었어.
도깨비는 천진난만하게 웃었습니다. 하지만 달수는 웃을 수 없었습니다.
도깨비님, 그건 안 됩니다. 약속은 사람들이 사는 방법입니다. 그걸 가져가시면 마을이 무너집니다.
에이, 조금만. 재미있잖아.
달수는 단호하게 고개를 저었습니다.
안 됩니다. 약속을 돌려주셔야 합니다.
청각 도깨비의 표정이 굳었습니다.
넌 재미없는 놈이구나.
죄송합니다. 하지만 이건 장난이 아닙니다.
도깨비는 나무에서 뛰어내렸습니다. 땅이 쿵 울렸습니다.
그럼 이렇게 하자. 내가 나를 이기면 돌려줄게. 못 이기면 영영 안 돌려줄 거야.
어떻게 겨루시겠습니까?
힘으로 싸우자. 나랑 씨름해서 이기면 돌려줄게.
달수는 망설였습니다. 힘으로는 절대 이길 수 없다는 걸 알았습니다. 하지만 마을을 위해서는 무언가 해야 했습니다.
알겠습니다. 겨뤄보겠습니다.
씨름판이 벌어졌습니다. 청각 도깨비는 달수의 허리를 잡았습니다. 달수는 도깨비의 팔을 잡았습니다.
자, 시작.
도깨비가 힘을 주었습니다. 달수는 버텼습니다. 하지만 버틸 수가 없었습니다. 몸이 들썩 들려 올랐습니다.
캬하, 역시 약하네.
도깨비가 웃었습니다. 그 순간 달수는 생각했습니다.
힘으로는 절대 못 이긴다. 그럼 다른 방법은 없을까?
아버지의 말이 떠올랐습니다.
약속은 사람이 사람답게 사는 마지막 줄이니라.
달수는 도깨비를 똑바로 보았습니다.
도깨비님.
왜 그러느냐?
저한테 이기셨습니다. 제가 졌습니다.
도깨비가 어리둥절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벌써 포기해?
예. 하지만 한 가지 묻고 싶습니다.
뭔데?
왜 약속을 훔치셨습니까?
청각 도깨비는 잠시 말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나하고는,
도깨비의 목소리가 작아졌습니다.
나하고는 아무도 약속을 안 해줬거든.
달수는 귀를 기울였습니다.
사람들은 나를 무서워해. 도깨비라고, 괴물이라고. 아무도 나랑 놀지 않아. 아무도 나랑 말하지 않아.
도깨비의 눈에서 눈물이 한 방울 떨어졌습니다.
나도 약속이 뭔지 알고 싶었어. 누군가 나한테 약속해 주는 게 어떤 기분인지 느끼고 싶었어.
달수는 가슴이 아팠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약속을 훔쳐서 봤어. 약속이 뭔지 알고 싶어서. 근데
근데요?
아무것도 안 느껴져. 훔친 약속은 그냥 텅 빈 것 같아.
달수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당연합니다. 약속은 훔치는 게 아니라 주고받는 겁니다.
주고받는다고?
네, 서로 믿고 서로 지켜주는 겁니다. 그게 진짜 약속입니다.
청각 도깨비는 눈물을 닦았습니다.
나는 진짜 약속을 받아본 적이 없어.
달수는 미소 지었습니다.
아닙니다. 저와 약속했잖습니까?
응. 내가 약속을 했다고?
매달 보름날 제가 도깨비님과 놀아주기로 했습니다. 그게 진짜 약속입니다.
도깨비의 눈이 반짝였습니다.
그거 진짜 약속이야?
네, 저는 반드시 지킬 겁니다.
청각 도깨비는 한참을 달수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알았어. 약속 돌려줄게.
청각 도깨비는 주머니에서 뭔가를 꺼냈습니다. 그것은 반짝이는 작은 구슬들이었습니다. 하얀 빛, 노란 빛, 붉은 빛 여러 색깔의 구슬들이 도깨비의 손바닥 위에서 반짝였습니다.
이게 약속이야. 사람들한테서 가져온 거.
달수는 조심스럽게 손을 내밀었습니다.
돌려주셔서 고맙습니다.
근데 어떻게 돌려줘야 하지?
같이 마을에 가시죠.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도깨비는 놀랐습니다.
내가 마을에 사람들이 무서워할 텐데.
제가 함께 있겠습니다. 괜찮습니다.
청각 도깨비는 망설이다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좋아. 믿을게.
해질 무렵 달수는 청각 도깨비와 함께 마을로 내려왔습니다. 사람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도깨비다! 도망쳐!
어서 아이들은 집 안으로!
하지만 달수가 앞으로 나섰습니다.
마을분들, 놀라지 마십시오. 이 도깨비는 나쁜 도깨비가 아닙니다.
달수야, 무슨 소리야?
잠깐만 들어주십시오.
달수는 마을 사람들에게 사정을 설명했습니다. 도깨비가 외로워서 장난을 쳤던 것, 그리고 이제 약속을 돌려주러 왔다는 것을요. 매화 어멈이 앞으로 나왔습니다.
달수 말이 맞다면 우리가 잘못 생각한 것일 수도 있겠구나. 도깨비도 외로움을 느끼는구나. 우리가 몰랐네.
매화 어멈은 청각 도깨비에게 다가갔습니다.
미안하다, 도깨비야. 우리가 너를 무서워하기만 하고 이해하려 하지 않았구나.
청각 도깨비는 눈이 커졌습니다.
저, 저기 무섭지 않아요?
무섭긴 하다. 하지만 내가 외롭다는 것도 알겠구나.
도깨비의 눈에서 눈물이 또 떨어졌습니다.
고맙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달수가 말했습니다.
도깨비님, 이제 약속을 돌려주세요.
응, 알았어.
청각 도깨비는 주머니에서 구슬들을 꺼냈습니다. 그리고 하늘 높이 던졌습니다. 구슬들이 반짝이며 흩어졌습니다. 하나씩, 하나씩 사람들에게로 날아갔습니다. 김서방에게 날아간 구슬은 빨간색이었습니다. 구슬이 닿자 김서방이 화들짝 놀랐습니다.
아, 맞다. 이 서방한테 돈 갚기로 했지. 어떻게 잊었지?
이서방에게 날아간 구슬은 노란색이었습니다.
어? 내가 나무 가져다 주기로 했는데? 당장 가야겠다.
박 씨에게 날아간 구슬은 하얀색이었습니다.
아니, 내가 혼례 날짜를 어떻게 잊었을까? 당장 신부한테 가봐야겠다.
마을 사람들은 하나 둘씩 정신을 차리기 시작했습니다. 약속이 돌아온 것입니다. 사람들은 웃었습니다. 울었습니다. 서로 껴안았습니다.
미안해. 내가 약속을 깜빡했어.
아니야. 나도 그랬어.
청각 도깨비는 그 모습을 물끄러미 바라보았습니다.
저게 약속이구나.
달수가 옆에 섰습니다.
네, 저게 진짜 약속입니다.
아름답네.
그렇습니다.
매화 어멈이 다가왔습니다.
도깨비야, 너도 이제 우리 마을의 친구다. 보름날마다 내려와서 놀도록 하여라. 우리가 함께 놀아줄게.
진짜요?
진짜다. 약속한다.
청각 도깨비는 울먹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그날 밤 마을에서는 작은 잔치가 벌어졌습니다. 청각 도깨비를 환영하는 잔치였습니다. 아이들은 도깨비와 숨바꼭질을 했고 어른들은 도깨비에게 음식을 권했습니다. 도깨비는 처음으로 사람들과 함께 웃고 떠들고 놀았습니다. 달수는 그 모습을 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매화 어머니 옆에 앉았습니다.
잘했다, 달수야.
어멈, 제가 뭘 했다고요?
넌 도깨비를 속이지 않았다. 꾀를 부리지도 않았고, 거짓말도 하지 않았다. 그냥 진심으로 대했지.
그게 맞는 일이었으니까요.
그래. 그게 바로 약속을 지키는 거란다. 힘으로 이기는 게 아니라 마음으로 이기는 거지.
달수는 하늘을 올려다보았습니다. 보름달이 밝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아버지, 제가 약속 지켰습니다.
달수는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그 후로 마을은 더욱 평안해졌습니다. 청각 도깨비는 약속대로 매달 보름날 마을에 내려왔습니다. 아이들과 놀아주고 무거운 짐을 날라주고 때로는 산길의 위험한 짐승들을 쫓아주었습니다. 사람들은 처음엔 조심스러워했지만 점점 도깨비를 받아들였습니다. 도깨비도 사람들의 친구가 되었습니다. 달수는 여전히 나무를 베러 산에 올랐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청각 도깨비가 함께였습니다.
나무꾼,
예, 도깨비님.
오늘은 큰 나무 벨 거야?
예, 그럴 생각입니다.
내가 도와줄까?
아닙니다. 혼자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함께 있어 주셔서 고맙습니다.
청각 도깨비는 나무에 앉아 달수가 일하는 모습을 지켜보았습니다.
나무꾼,
예.
고마워.
무엇이 고맙다는 겁니까?
나한테 약속해줘서. 나를 외롭지 않게 해줘서.
달수는 미소 지었습니다.
저야말로 고맙습니다. 도깨비님 덕분에 약속의 의미를 더 잘 알게 됐습니다.
약속의 의미?
네, 약속은 그냥 말이 아닙니다. 서로를 생각하는 마음입니다.
청각 도깨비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맞아.
약속은 마음이야.
세월이 흘렀습니다. 달수는 장가를 들었고 아이도 낳았습니다. 마을은 더욱 번성했습니다. 하지만 변하지 않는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매달 보름날이면 청각 도깨비가 마을에 내려온다는 것. 그리고 달수는 언제나 도깨비와 함께 시간을 보낸다는 것. 어느 보름날 밤 달수의 아이가 물었습니다.
아버지, 도깨비가 무섭지 않으세요?
달수는 아이의 머리를 쓰다듬었습니다.
무서운 건 도깨비가 아니란다.
그럼 어떤 게 무서우세요?
약속을 가볍게 여기는 마음이지.
아이는 고개를 갸웃거렸습니다.
무슨 말이에요?
약속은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는 줄이란다. 그 줄이 끊어지면 사람은 외로워지고 세상은 어지러워진단다. 도깨비도 그래서 외로웠던 거야. 하지만 약속을 지키면 그 줄은 점점 단단해진단다. 그래서 아버지는 도깨비님과의 약속을 지키는 거란다.
아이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저도 약속 잘 지킬래요.
달수는 웃으며 아이를 안아주었습니다. 그날 밤도 보름달은 밝게 빛났습니다. 달수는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저 멀리 산속에서 청각 도깨비가 손을 흔들고 있었습니다. 달수도 손을 흔들었습니다. 약속은 지켜졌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지켜질 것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힘으로 이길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꾀로는 잠시 속일 수 있어도 마음은 오래 남습니다. 진심으로 한 약속 하나가 세상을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 밤 여러분은 어떤 약속을 지키며 살고 계신가요? 혹시 잊고 있던 약속이 있다면 내일 아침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약속은 사람을 사람답게 만드는 가장 아름다운 줄이니까요. 편안한 밤 되시고 좋은 꿈 꾸세요. 안녕히 주무세요.